자, 스윙. 자, 도루. 자, 홈! 홈입니다, 홈입니다. 홈. 자, <laughs> 1득점.
어, 나이스!
자, 자, 구본혁 1득점 발로 만들었습니다. 안타 치고 혼자 다 합니다. 자, 스윙도 잘해줬고, 자, 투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. 자,
하나 짧게 잡았네요.
자, 삼진입니까? 자, 원아웃입니다. 원아웃. 자, 원아웃이었어요. 자, 송영진 선수는 지금 변화구입니다. 자, 원아웃. 자, 김지호 선수 나왔습니다. 3번 김지호. 주자 없고. 쳐야죠. 오케이, 잘 맞췄어. 넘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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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었어. 자, 자, 야, 이게 단타입니까?
오바!
뛰어, 스톱.
빠졌다.
자, 아이고.
위험했어요, 위험.
위험했습니다. 이게 잘 쳐놓고 아웃당했으면 또 혼납니다. <laughs>
안타 치고 온다. <laughs>
자, 4번 타자 박민정 선수입니다.